해양 플랜트 산업 등에 사용되는 특수 도료를 생산하는 조광요턴은 이천구 년부터 부산을 대표하는 오페라단인 솔오페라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솔오페라단과 조광요턴의 지난 팔 년간의 파트너십은 예술단체뿐만 아니라 기업에게도 변화와 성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예술 후원을 통해 조광요턴은 이윤의 사회적 환원이라는 기업 윤리를 실천하고 임직원들에게 자사에 대한 자긍심을 고취시켜 건전하고 밝은 기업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조광요턴의 임직원 가족들은 솔오페라단이 주최하는 공연을 관람하고 공연에 앞서 오페라와 클래식에 대한 재미있는 강의에 참여해 오페라와 클래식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에는 이탈리아 풀리에 페스티벌에서 진행된 한국 이탈리아 문화교류 포럼에 조광요턴 임직원들이 참여해 기업 메세나 활동의 중요성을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조광요턴의 지원에 힘입어 솔오페라단 또한 수준 높은 공연을 꾸준히 제작하여 무대에 올리는 데 열중할 수 있었습니다. 솔오페라단은 대한민국 오페라 대상, 예술의 전당 예술대상 최우수 작품상, 예술의 전당 예술대상 최다 관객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두기도 했습니다. 조광요턴은 예술단체의 창작활동을 지원하고 국내 문화예술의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야말로 기업의 사회공헌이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보다 적극적인 메세나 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조광요턴과 솔오페라단은 더욱 공고한 파트너십을 통해 기업과 예술단체가 동반 성장하는 우수 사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